제가 지금 겨울에 이게 동파가 되면서 이 수전이 코브라 수전인데 벌써 이것만 3개째를 가는 거예요. 자꾸만 이게 겨울 되면 이게 동파되면서 이게 깨지는지 아니 요 사이사이가 어떻게 바킹이 거기서 뭐 깨져가지고 이게 누수가 계속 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사온 거고, 예전에 사실 다 멀쩡한 건데 어디 특정한 부분에서만 이렇게 깨져가지고 물이 자꾸만 흘러내립니다. 네. 그래서 15,000원, 동네에서 사면 좀 비싸서 인터넷으로 해서 15,000원 얼마에 샀습니다. 자, 이제 요거를 코브라 수전을 갈을 건데, 자, 이번에는 더 이상 깨진 일 없이 잘 썼으면 좋겠네요. 풀르고 한번 갈아 보겠습니다. 자, 기존에 있던 이 코브라 수전을 탈거하고, 이씨 어디가 새는지 모르겠는데, 아, 모르겠습니다. 이게 요 틈에서 계속 이렇게, 이게 쇳덩어리인 줄 알았더니 왜 이게 갈라지니, 겨울 되면 동파되면서 이게 갈라지더라고요. 야, 그러니까 이게 그래서 물이 스물스물 한 바가지씩 이렇게 하루에 그래가지고 뭐 방바닥에 그냥 다 적실 정도니까, 자, 원인이 뭔지는 모르겠어요. 자, 이제 오늘 사온 이 싱싱한 걸로 이제 갈겠습니다. 자, 근데 새로 사온 거에는 이 부품이 없더라고요. 이거 고무 패킹하고 이게 없으면 또 안 돼요. 그래서 이제 여기 지금 테이프론을 이렇게 감아놔 가지고 한 거를 제거를 하고, 예? 그냥 여기다 덕지덕지 바르면 안 되고 제거를 하셔야 됩니다. 예. 다시 깔끔하게. 그래서 겨울에는 제가 보기에는 진짜 동파 이거 자신 없어. 그러면은 아예 그냥 그 무엇이냐, 아예 온수 밸브를 잠가 버리는 것도 방법인 것 같습니다. 예. 안 그러면 이거 매번 이거 벌써 제가 <laughs> 아유, 사람이 진짜 뭐 그래도 다행인 게 제가 자가로 할 수 있는 능력과 또 이게 비용이 얼마 안 돼요. 부품이. 이게 동네 철물점에서 사면 2만원 정도 되고 인터넷 사면 15,000 몇백 원 됩니다.
빨리 성질 급하신 분들은 동네에서 사서 갈고, 하루 기다리면 하루면 다 와요 거의. 자, 이제 이 상태에서 그 테프론으로 다시 이제 감아서 작업하겠습니다. <laughs> 아이고, 이게 무슨 핸드폰 액정에 물이 먹으니까 터치가 안 되네요. 자, 이렇게 두 군데를 딱 감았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이제 아까 요 고무 패킹을 요 안에다가 집어넣고, 이제 결속을 시키면 체결하면 끝나겠습니다. 자, 돌려보겠습니다. 손으로 일단 느슨하게 조이고 이제 스패너로, 자, 그동안 이거 꽤 불편했는데, 야우, 이게 항상 일할 때는 이게 공간이 안 나오면은 진짜 좀 짜증이 나요. 자, 어떻게 다 했는데, 참 쉬운 일 없습니다. 참, 일하는 작업 공간이 안 나오면은 에어컨 기사들이나 이런 사람들 보면은 짜증이 그냥 몸에 배어있듯이. <laughs> 그런 분들은 진짜 이 공간 안 나오면은 진짜 막 힘들잖아요. 그러니까 얼굴에 오만상을 다 쓰고 일하잖아요. 참 이해가 됩니다. 자, 어쨌든 그동안에 그 불편함이 해결될지 이제 한번 원수 밸브를 한번 열어보아서 테스트 해보겠습니다. 자, 물이 나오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. 물을 잠갔을 때 누수가 없는 게 중요한 겁니다. 자, 누수 확인을 위해서 밑에 부분을, 물 떨어지면 꽝이야 이거 완전. 1분 동안 지켜봤을 때 물 한 방울도 안 떨어지면은 된 거고, 물 떨어지면 꽝입니다. 네, 괜찮은 것 같죠? 아우, 다행이다. 이게 얼마나 불편하냐면, 근데 이게 왜 그런지, 이게 참, 이거 고정이 안 되는 것도 문제인 것 같아. 진짜. 아휴, 참.
여러 가지로 손봐야 될 게 한두 개가 아닌 것 같아요. 자, 어쨌든 이 겨울에 이거 완전히 진짜 얼마나 아까워 이거. 여기 어디가 깨졌는지 모르겠는데, 이게 하여간 부속들이 그래서 두 개를 이렇게 해먹었어요. 이거 동파돼 가지고 깨진 걸로만 해가지고 못 쓰는 것들입니다. 자, 이제 더 이상은 이런 일 없도록 미리 겨울에 괜히 무슨 뭐 여기 뭐 온수를 지킨다고 괜히 물 틀어놓고 이렇게 해도 소용없는, 겨울에 무조건 한 2월에서 한 3월까지는 물 안 쓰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. 아니, 쓰려면은 그냥 원수밸브 잠갔다가 또 잠그고 쓰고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참 요령과 지혜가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농막 수전 교체하는 작업 여기까지 완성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